우리가 사는 세계를 가리켜 흔히 삼 차원의 세계라 표현한다. 공간으로 이루어진 차원이 바로 정육면체의 삼 차원의 세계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정육면체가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의 흐름과 만나게 되면 한 차원이 더 높아진 사 차원의 세계라 부르게 된다. 그리고 오 차원, 내 선택으로 형성된 과거, 현재, 미래를 포함하면서 내가 선택하지 못한 사건들, 그리고 앞으로 내가 선택해 나갈 사건들의 모든 가능성이 모인 세계, 그곳이 바로 가능성의 영역으로 만들어진 오 차원의 세계이다. 그리고 차원을 낮춰 마침내 영 차원의 세계로 모인 전체라는 개념은 또 하나의 점으로 모이게 된다. 각 차원의 세계는 우리 영혼을 매개체로 이어져 있다. 그리고 감정을 서로서로 공유하며 또 긴밀하게 서로 작용하게 된다. 이를 가리켜 우리는 카르마라 표현한다. 이 우주의 작동 원리는 분명 평등합니다. 어, 누구나 공평하게 이 우주의 작동 원리를 적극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 파레토의 법칙이라고 하죠. 부의 팔십 퍼센트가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에게 집중되는 현상. 어, 이런 현상은 대체 왜 발생되는 걸까요? 우주는 평등하고 공평하게 작동된다고 하였는데 도대체 왜 부라는 것은 소수에게 집중되고 있는 걸까요? 우주라는 거대한 덩어리에서 이제는 어, 세계라는 개념으로 한번 접근해 볼게요. 자, 세계라고 하니 조금 모호한 표현 같은데, 자, 우리가 살아가는 현 시대의 배경을 한번 보자라는 거예요. 현 시대는 대부분의 국가에서 자본주의라는 경쟁체제를 적용하여 어, 국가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이야기해도 또 벌써 눈치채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본주의의 사전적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 사유재산제의 바탕을 두고 이윤을 획득하기 위해 상품의 생산과 소비가 이루어지는 경제체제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윤을 획득하기 위해 생산과 소비가 이루어지는 경제체제라는 이 말의 의미를 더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어떻게 더 쉽게 풀이해 볼 수 있을까 고민했고 결국 이 한 문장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편리함을 당할 것인가? 편리함을 제공할 것인가? 이 질문 속에 바로 극소수 성공인의 비밀이 담겨져 있어요. 인간의 뇌는 자꾸만 편리함을 추구하도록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일상을 살아가면서 지속적으로 편리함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어쩌면 그랬기 때문에 인류 문명이 지금까지 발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편리함을 추구하는 인류의 감정은 분명 욕망의 감정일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이 보급되기 이전 시대엔 돈을 송금하려고 하면 대부분 은행에 직접 갔어야 됐어요. 그런데 이제는 내 손에서 간편하게 어, 송금해버릴 수 있는 시대가 되었죠. 심지어 이제는 은행 어플을 각각 설치하지 않아도 어, 토스라는 어플만 설치하면 누구나 또 간편하게 버튼 몇 번으로만 돈을 송금해버릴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점점 더 편리해지고 싶다라는 인간의 욕망을 충족시켜버린 스마트폰은 현 시대엔 없어서는 안 될 무언가가 되었고, 애플과 삼성은 어, 그로 인해 막대한 부를 지금까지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돈의 정의를 어, 이렇게 확정짓게 됐어요. 어, 돈은 욕망이다 라고 하는 이 개념을 어, 저의 의식 속에 탑재시키자마자 이 자본주의에서 돈이 흐르는 이동 경로가 드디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돈은 욕망이다. 돈은 욕망이기 때문에 더 많은 인간의 욕망을 얻어낼 수 있는 이가 더 거대한 부를 이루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의 욕망을 얻어낼 수 있는 그 어떠한 수단을 가리켜서 우리는 어, 가치라고 표현을 해요. 즉 편리함을 당하는 사람은 기꺼이 내 주머니에 돈을 지불하며 그 편리함을 누리고자 또 생각회로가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의 대부분은 더 편리해지고 싶다라는 욕망을 적극 실현하면서 삶을 살아가게 돼요. 자, 이를 부정하고 싶으시다면 자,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지금까지 아주 편리함을 느꼈던 이 스마트폰을 어, 여러분은 다시 투지 폴더폰으로 바꾸실 수 있으신가요? 아니, 하루 중 절반을 핸드폰을 차단한 채 삶을 또 살아가실 수 있으신가요? 대부분 상상조차 하지 못할 거예요. 이게 바로 인간의 뇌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자, 하지만 극소수의 성공인은 강조해요. 역행자 자청님, 그리고 몰입의 황농문 교수님도 특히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편리하고자 하는 인간의 심리를 역행할 수 있을 때 더 거대한 성공을 할 수 있다라고 말이죠. 자, 이것들이 가리키는 건 그들 역시 이 포인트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에 극소수 성공인은 편리함을 제공받기보다 오히려 편리함을 제공하는 쪽으로 더 집중하고 있는 이들을 뜻하는 거예요. 이 우주의 작동 원리는 아주 평등하게 작동되게 돼요. 누군가 더 특별해서 따로 뭐 특혜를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부가 한쪽으로 편향되는 이유는 결국 자본주의 체제라는 현 시대의 배경 때문이고, 대부분 편리함을 누리려고 하는 인간의 본능, 그리고 그것을 깨부수고 직접 불편함에 뛰어들어 반대로 오히려 편리함을 제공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돈이 집중되게 됩니다. 제가 처음 억대 연봉을 벌고 싶다면서 영업판에 뛰어들었을 때 한 빌딩 컨설턴트에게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 일에 대한 확신만을 믿고 눈 감고 귀를 막으며 심지어 내게서 정말 소중한 사람들의 울부짖음까지 외면하며 오직 내 목표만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느냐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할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답했지만 결과적으로 육 개월 만에 그 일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눈 감고 귀를 막으며 내 목표만을 위해 나아갈 수 있느냐는 이 말의 의미를 그땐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거였어요. 그래서 자신 있게 영업판에 그렇게 뛰어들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오 년간 제대로 된 계약 한 건도 쓰지 못한 채 생활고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이 계속된 실패로 좌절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그래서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은 상황이라면 반드시 여러분의 오차원적 존재가 주는 어, 이 메시지를 제대로 들으실 수 있어야 돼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의 이 인사이트를 전하기에 앞서서 어, 가장 먼저 여러분에게 한 가지 먼저 질문을 드려볼게요.
다소 추상적이면서도 꽤나 철학적인 질문이기도 할 텐데, 나는 누구인가? 어, 이에 대해 여러분은 답하실 수 있으신가요? 어쩌면 많은 분들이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 크게 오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홍길동이라는 사람에게 똑같이 당신은 누구인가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홍길동이라는 사람은 높은 확률로 이렇게 말할 거예요. 저는 홍길동인데요. 물론 맞는 말일 겁니다. 내 이름으로 나를 표현한다는데 그게 어떻게 틀린 답이 될 수 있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오히려 내 이름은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들 중에 나를 가장 잘 나타내는 매개체 중 하나일 거예요. 그리고 이는 우리의 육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는 사람이 소유한 무언가라는 것이죠. 어, 내 이름, 내가 가진 육체, 이 모든 것은 내가 소유하고 있는 무언가이지 어, 그 자체로 내가 될 수 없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번 영상의 주제를 말함에 있어 왜 이렇게까지 깊은 철학적 문제까지 적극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걸까요? 대부분 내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라고는 하지만 대체로 온전히 나라는 존재를 제대로 파악하지도 못한 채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건 내가 있는 위치도 제대로 모르는데 부산으로 무작정 가겠다라면서 그냥 무작정 시동을 켜고 차를 모는 것과 같은 이치인 거예요. 흔히 이렇게 말하죠. 나를 가장 잘 모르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라고 말이죠. 여러분의 이름도, 여러분의 육체도, 그리고 여러분이 갖고 있는 지적 수준도, 여러분이 쌓아온 그 교육 수준도, 여러분이 소유하고 쌓아올린 여러분을 표현할 만한 무언가일 뿐이지 그 자체로 여러분 자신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저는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강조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것들이 모두 나 자신이라고 생각하면서 삶을 살아가요. 내가 쌓아올린 커리어, 내가 쌓아올린 지적 수준 등, 또 내 주변의 인간관계 같은 것들이 나를 표현하는 무언가로 그렇게 생각하며 착각 속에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목표를 향하는 그 여정에 어, 실체가 있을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라는 존재 그 자체만으로 존재의 이유가 되고 존재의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어, 단지 그 이유만으로 여러분의 존재 가치를 그냥 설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의식이라고 하는 본질, 어, 영적 세계에선 영혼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여러분의 의식 체계, 어, 여러분의 영혼 그 자체, 그 자체만으로 여러분은 신과 같은 고귀한 존재임이 분명한 겁니다. 하나는 전체, 전체는 하나라는 이 진리의 말이 가리키는 본질이 바로 이걸 나타내는 것이죠. 자, 여러분. 어, 여러분은 현재 아주 간절한 상황임이 분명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영상을 지금 여기까지 보고 계신 것만으로도 그걸 증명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간절하지 못하는 사람은 벌써부터 애초에 이 영상에서 이탈되었을 거예요. 그러니 그만큼 여러분은 나의 성공의 확률을 높이고 싶다라는 이 생각 하나로 이 영상을 여기까지 지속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의 핵심 주제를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할 건데요. 이 부분이 여러분이 지금 가장 간절히 듣고 싶은 얘기, 가장 간절하게도 바라는 그 무언가일 것 같아요. 자, 앞서 여러분이라는 존재의 본질, 그 자체를 강조하고 강조한 이유는 여러분이 목표하는 그것을 이루어감에 있어 자, 여러분이 자꾸 착각하시기 때문이에요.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여러분에게 자, 누군가 말합니다. 자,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주제껏 살아. 야, 그게 되겠냐? 네가? 여러분, 이런 말들은 여러분이 이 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려고 할 때, 어, 그때 여러분에게 있어 영향력을 줄 수 있게 되는 거지. 반대로 여러분이 이 말을 외면하고자 한다면 저런 이야기는 여러분에게 있어 그 어떠한 영향력도 줄 수 없게 됩니다. 모든 말을 받아들이는 본질 자체는 바로 여러분이라는 존재 자체니까요. 앞서 얘기했던 여러분의 이름이라는 것을 인정한 것도, 그리고 여러분이 쌓아올린 그러한 교육 수준, 여러분이 쌓아올린 커리어, 모두가 여러분이 그것을 이루어내길 희망했기 때문에 쌓아올린 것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무언가가 된 것이죠. 그런데 내가 적극 받아들이기로 한 이러한 지식들이 오히려 역전이 되어서 이제는 나의 존재 가치를 대신해버리는 지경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어, 자신의 인간관계가 나를 표현하는 어떠한 수단으로 여기면서 인간관계 자체로 나 자신을 투사하게 됩니다. 그렇게 자신의 인간관계가 나를 대신하기 때문에 어, 주변에서 이런 말들을 어, 여러분에게 행하게 되면 그 말들을 또 기꺼이 받아들여 버려요. 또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내가 쌓아온 지식, 그리고 내가 쌓아올린 이러한 커리어 같은 것들이 나의 존재감 자체가 되어버려서 어, 그 모든 것들을 꽉 끌어안고 놓지를 못해요. 간절하게 변화를 원한다라고 하면서도 나의 존재 가치를 투사한 그 모든 것들을 꽉 끌어안은 채 놓으려고 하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안고 있는 것들이 전하는 말들에 계속해서 휘둘리면서 이리저리 휘둘리면서 목표를 잃어버립니다. 이유는 두려워서예요. 그것들을 놓아버리면 내 존재 가치가 사라져버릴 것 같은 그 두려움 때문에 어, 절대 놓지 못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놓아야 됩니다. 잡고 있는 그 손을 놓아봐야지 비로소 알게 돼요. 내 뒤로 절벽 낭떠러지가 펼쳐질 줄 알았던 그곳이 실은 한 칸의 계단 정도밖에 되지 않았던 그러한 곳이었다라는 걸 비로소 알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러분이 변화를 맞이하고 그리고 또 그로 인한 거대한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 먼저 눈을 감아야 돼요. 눈을 감고 여러분 안에서 들려오는 그 목소리, 직감 같은 것들에 집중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의 오차원적 존재가 어, 여러분이 간절하게 바라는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그 길을 계속 제시하고 있음을 느껴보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의 오차원적 존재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그 메시지에 더 집중해 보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그 오차원적 존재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도약할 수 있는 그 길을 기꺼이 제공해 줍니다. 매 순간마다 말이죠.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중에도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걸 듣지 못하는 것은 여러분이 놓지 못하는, 여러분을 대신하는 그 수많은 것들 때문에 여러분은 보지 못하는 거예요. 듣지 못하는 겁니다. 눈을 감고 있는 지금 내가 간절히 바라며 이루어지길 기도하는 그 목표에 집중해 보는 거예요. 뭐 목표라고 해서 로또 이런 거 말고요. 여러분이 진짜 미소를 지을 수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 행복해서 미쳐버릴 것 같은 그런 감정을 느낄 만한 가치에 집중해 보라는 거예요. 지금 수천만 원의 빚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괜찮아요. 그 수천만 원의 빚이 여러분의 가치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끼는 누군가와 틀어졌다라고 하더라도 괜찮아요. 어, 여러분이 또다시 그렇게 소중한 인연을 또 받아들이고자라고만 한다면 그 빈자리는 또 다른 누군가가 채워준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그걸 허락했으니까, 여러분이 그걸 원했으니 분명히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어떠한 상황적 여건, 금전적인 상황 등 그 어떠한 절망적인 상황이 현재 여러분 눈앞에 펼쳐져 있더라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그 상황을 허락하지 않는다면 그 절망적인 상황은 여러분에게 어떠한 영향력도 줄 수 없는 거예요. 그로 인해 반드시 그 절망적인 상황은 역전되어서 여러분이 바라는 그 모습대로 이루어질 거예요. 자, 눈을 감으세요. 그리고 오차원적 존재가 주는 메시지에만 더 집중해 보는 거예요. 모든 눈과 귀를 막고 오직 내 목표, 그 목표를 향해 나의 모든 초점을 몰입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오차원적 존재가 하나가 될 때 여러분이 지금 간절히 바라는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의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이 연결되어 하나의 길을 가리킬 때 여러분은 반드시 지금보다 세 배 더 행복한 존재가 되실 거예요. 자, 여러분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여러분은 분명 성공을 누릴 만한 분들이니까요. 자, 그걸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성공을 향해 한 발자국 더 나아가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처음 시크릿을 읽고 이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 알게 되었을 때, 자, 어, 정말 미친 듯이 가슴이 두근거리더라고요.
내 인생이 진짜 변화될 것 같은 느낌, 어, 내가 나의 인생을 이제부터 제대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받았고, 그로 인해 어, 정말 가슴이 벅차오름을 느꼈어요. 그래서 저 역시 직접 어, 실행해 봅니다. 자, 결과는 어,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해온 것처럼 거의 다 이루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럼 그렇지 하고 넘어가기도 하면서 참, 어, 저의 이십 대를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어, 그도 그럴 것이 어, 나는 월 천만 원을 벌 거야 라고 어, 그렇게 간절히 상상하고 바랬는데 전 오 년간 제대로 된 계약 한 건도 쓰지 못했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시크릿이라는 단어를 잊어버린 채 이십 대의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아, 자, 그리고 저는 기적적으로 이 신호를 느끼게 되면서 이 끌어당김의 법칙이 아, 진짜 있구나 하고 어, 그때서야 깨닫게 되면서 유레카를 외치게 되었어요. 자, 그때를 회상해보면요, 정말 눈시울이 붉어지면서 머리 위로 박수를 쳤고 어, 마치 영화 행복을 찾아서에서 주인공 크리스 가드너가 최종 정규직 전환 통보를 받고 그렇게 뛰쳐나가 아들에게 달려가던 그 장면처럼 어, 정말 가슴이 벅차오르는 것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저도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서 드디어 해냈다면서 그렇게 핸드폰 너머로 어, 눈물을 짓던 순간이 정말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신호라는 게 대체 뭔데 여러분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이 신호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건데 지금부터 진짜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이 간절한 만큼 아마 이 영상에 집중하게 되리라는 걸 전 이미 알고 있지만 여러분이 의도적으로라도 그렇게 막 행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 그런 움직임들이 이 신호의 감각을 더욱 극대화시켜줄 것임을 또 잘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에게 어, 의도적으로라도 계속 강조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본격적으로 얘기 시작해 보겠는데요. 여러분, 어, 시간을 조금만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제 이십 대의 마지막 해였던 이천십구 년으로 말이죠. 이천십구 년 유월, 저의 일상이 순식간에 변화될 신호가 어, 여기저기서 막 터져나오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천십구 년이 시작된 일월부터도 그 징조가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전 알지 못했습니다. 이 신호가 어, 내 눈앞으로 다가와 나를 정면으로 그렇게 마주 보던 그 순간까지도 저는 몰랐어요. 아니, 지금 생각해보면 어쩌면 그냥 알고 싶지 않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뮤지컬 배우를 꿈꾸던 시기로 이십 대의 마지막 여정을 보내고 있었어요. 여지껏 노래만 해오던 제가 갑자기 연기까지 필요로 하는 상황과 마주하게 되자 모든 게 제 뜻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어, 그 당시를 돌이켜보면 노래로 뭐 오디션을 보면 대부분 뭐 다 본선까지 올라가거나 대상을 수상하는 등 성과를 뭐 그때그때 내보였는데 연기만 들어가면 어, 오디션 볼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 거였어요. 아, 인맥이 부족하구나. 누군가 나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인맥이 다가왔으면 좋겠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기적적으로 그런 인맥을 만나게 돼요. 그 사람을 처음 만나게 된 저의 느낌은 어, 마치 그 사람의 뒤에서 후광이 막 비쳐나오는 듯한 그런 모습을 진짜 정면에서 막 마주보고 있는 것 같이 느껴졌어요. 그만큼 강렬했고 무언가 내 인생이 이제부터 크게 변화되겠다라는 신호를 그때 처음 눈치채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그때부터 저의 인생의 판도는 백팔십 도로 달라지게 되어요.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 소름 돋을 정도의 신호가 분명했습니다. 자, 결론적인 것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그 신호를 받은 직후부터 약 일 년 뒤 수천만 원의 빚을 지게 되었고요. 뮤지컬 배우의 꿈을 포기하게 됩니다. 통장에 잔고는 한 뭐 이천 원 있었나? 완전히 금전 자체가 말라버리게 돼요. 이천이십 년 유월의 마지막. 어, 그렇게 저는 길바닥에 주저앉아서 밤 하늘에 떠있는 그 달을 올려다보게 됩니다. 처음엔 정말 원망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나를 이렇게 만든 그 인간을 정말 복수하고 싶다라는 그 생각 하나로 어, 달을 올려다봤는데 한참을 생각한 끝에 결국에는 어, 생각이 여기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내 잘못이다. 그리고 생각했어요. 내 잘못이다. 내 잘못이 분명하다. 내가 잘못한 것이다. 내 실력을 키웠어야 되는데 사람을 믿고 편법을 쓰려고 했구나. 이건 분명 내 잘못이다. 내 잘못임이 분명하다. 그리고 그때부터 저의 인생은 변화되게 됩니다. 그리고 삼십 대 중반의 시기로 가고 있는 현재를 돌이켜보면 신기하게도 이십 대 중반에 시크릿을 처음 만나서 제가 간절히 바라고 원하던, 그렇게 상상하며 바래왔던 그 모습 중 대부분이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그렇게 땅바닥에 주저앉은 이후에 저는 처음으로 월 천만 원을 벌게 됩니다. 그리고 작년까지 개인 외형 매출로 약 사십억을 달성하게 되죠. 그리고 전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이제 정확히 이 주만 있으면 저의 딸 또복이가 태어나네요. 서른세 살쯤엔 결혼하고 싶다라는 꿈을 가졌었는데 그것도 정말 와, 나는 결혼을 할 수 있을까 하고 막막했거든요. 그런데 정신 차려보니 행복한 가정 안에 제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삼십 대 중반의 시점에서 또 다른 꿈을 꾸며 또다시 간절한 마음으로 상상하며 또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끌어당김의 법칙을 완성하는 이 신호는 더 지속적으로 더 자주 저에게 찾아오고 있는 현재를 지속적으로 맞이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이 신호의 정체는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게 부서지고 박살나는 경험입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인생의 모든 걸 걸었던 그 일이 무산되면서 갈 길을 잃어버리게 된 상황. 이게 끌어당김의 법칙을 완성하는 신호였어요. 간절히 바라고 상상하라.
이 신호가 올 때까지. 그리고 그 신호란 여러분이 땅바닥에 주저앉는 그 신호가 올 때까지입니다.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 아빠에서 보면 인간은 두려움과 욕망의 감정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판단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지조차 자각하지 못한 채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해요. 두렵기 때문에 내 주변의 사람을 만들게 됩니다. 혼자가 외롭고 두렵기 때문이죠. 두렵기 때문에 나의 커리어를 포기하지 못합니다. 변화를 맞이하고 싶다면서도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을 포기할 때의 리스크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두렵기 때문에 지금 내가 쌓아온 자신의 견고한 성 밖으로 나갈 생각 자체를 포기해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무언가 간절히 바라면서 상상했어요. 왜냐면 항상 자신의 일상이 뭐 온전히 만족스럽다거나 또 완전히 풍요롭다거나 그렇게 인간은 만족하지 못하거든요. 매 순간 그렇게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인간이지만 그 두려움의 이면엔 이 상황이 더 나아지길 또 간절히 바라는 게 또 인간의 욕망이라는 감정이에요. 인간은 이 두려움의 감정과는 반대로 어, 분명 욕망의 감정도 분명히 지니고 있기에 지금의 삶보다 더 나아지는 모습을 간절히 바라고 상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끌어당김의 법칙은 친히 그 생각에 이끌려 여러분 주변으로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그림의 조각들을 하나씩 하나씩 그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조각들을 새롭게 맞추기 위해 필연적으로 내가 지금까지 쌓아 올린 그 견고한 성을 아주 아주 친절하게도 친히 직접 부숴버려요. 그리고 끌어당김의 법칙이 나의 견고한 성을 부숴버리는 그 순간, 그때 인간이 마주하는 것은 견고한 성 안에 갇혀있던 자신의 두려움이라는 감정의 본질과 직접적으로 마주하게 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 두려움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인간은 그걸 견뎌내기 버거워해요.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아버리게 되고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면서 이 세상을 향해 원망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일부 어떤 사람들은 자, 이런 위기의 순간에 아, 이 세상을 향해 원망의 목소리를 막 내기보다 오히려 아, 이 순간이 기회임을 분명하게 느끼고 오히려 나아가는 방향을 택해요. 자신이 부족했던 점을 자각하고 그것을 보완함으로 인해 다시 내가 이전보다 더 높게 쌓아 올릴 그 성을 생각하며 다시 한번 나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들도 몹시 두렵기는 마찬가지예요. 그 두려움 안에 앞으로 자신이 또 마주하게 될 행복에 초점을 맞추고자 또 생각회로가 그렇게 작동하게 될 뿐이지 그들 역시 두려운 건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들은 결국 생각회로를 계속해서 작동하게 되면서 결국 도달하게 됩니다. 이 생각까지 말이죠.
내 잘못이다. 이 생각을 떠올리기까지 그동안의 자신의 시간을 되짚어보면서 스스로를 객관화하기 시작하고 그로 인해 내가 무엇을 보완해야 할지 스스로 생각해내게 되면서 그것을 보완하는 방향으로 또다시 걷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전에 자신이 간절히 바래왔던 그 그림의 조각들을 그제서야 하나씩 맞춰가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두려움보다 욕망이라는 감정을 선택했기 때문에 가능한 기적이에요. 그리고 어느 순간 고개를 들어 앞을 보니 내가 이전에 그렸었던 그 그림들이 어, 전부 완성되어 있는 그 완성된 작품을 보면서 인간은 전율하게 되죠. 지금 정말 막막하고 죽고 싶은 상황인가요? 그건 지금 여러분이 간절히 바래왔던 그 그림의 조각들이 이제 하나씩 모여들 것이라는 징조이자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있는 기회의 신호입니다. 여기 한 가지 필요 전제가 필요한데, 간절하게 상상한 이후에 이 신호가 불현듯 찾아왔을 때 여러분은 이 신호가 다가왔다라는 사실을 자각할 수 있어야 돼요. 자각할 수 있어야 어, 다시 일어서서 직접 걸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이 신호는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여러분에게 실망하면서 오히려 서운함을 표현하며 곧바로 떠나버릴 거예요. 자, 직접 걸어가야 합니다. 아무도 대신 걸어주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은 반드시 직접 걸어가실 수 있는 분들입니다. 여러분의 가능성을 오늘 하루도 믿으며 한 발자국 더 나아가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드리밍 레오니즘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